오월 오일은 어린이날이기도 하고 또 부처님 오신 날이에요. 부처님 오신 날에는 가까운 절에 가서 예쁜 등을 달아 한 해의 소원과 건강, 행운, 사업 대박 기원을 빌기도 하고 하는데 어디를 가야 할까요? 가야산 자락에 자리 잡은 아담한 자비사라는 곳이 있는데 해미 한서대학교 뒤쪽으로 자리한 이 절은 가야산 정기 속에 고즈넉하고 아담하고 예쁜 정원마당이 있는 곳으로 조용한 힐링의 공간이 될 것 같아요. 절에서 바라본 경치가 아주 좋고 무엇보다 이곳 스님은 아주 친절하시고 미소가 멋지십니다. 또 한쪽엔 가족끼리 행복을 가꾸고 나눌 수 있는 텃밭이 있어서 주말 농장으로 아주 좋은 체험 공간이 될 것도 같네요. 자비사 주변으로는 해미읍성과 먹거리와 커피 맛집들이 있으니 이번 황금 휴일에는 해미 자비사에서 소원을 빌고 힐링하고 주변 맛집 여행도 같이 하는 것은 어떨까요?